안녕하세요. 현장에서 발로 뛰는 부동산 인플루언서 정선 삼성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정선에서 승용차로 약 오 분 거리 자리하는 토지로 계곡의 마지막 토지로 토지의 모양은 위에서 내려다 본 모습은 세발 낙지 모습을 보이고 있고 해발 사백오십 고지, 경사도는 그닥 크지 않은 처음에는 완만하고 위로는 약 십오 도 정도 되는 토지가 되겠네요. 사방이 개인 임야로 둘러싸인 아늑한 곳에 향은 북향으로 그래도 햇볕이 잘 들고 있는 토지입니다. 현재 농사를 경작하고 있고 아래로는 고추 농사를 경작하고 밭 위로는 엄나무와 드름나무를 식재하여 현재 수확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우리 토지는 아래 농가와는 약 오백 미터 떨어져 자리하고 전기는 들어와 있지 않고 시멘트 도로도 우리 토지와 접하지 않고 약 이백 미터 정도는 포장이 되지 않았으나 읍사무소에 문의해본 결과 올해 포장 예정으로 되었다고 합니다. 정선읍내와는 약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지만 완전히 산속 마을에 자리하고 있어 토종닭 염소 키우기에 정말 좋은 곳입니다. 우리 토지 앞으로 화전민 농가가 자리하나 현재는 사람은 거주하지 않고 폐가 모습입니다. 천천히 드론으로 촬영하면서 설명드리고 있네요. 시멘트 포장만 오래되면 진입하는데 정말 편리하고 농사를 경작하거나 토종닭을 방목해 키우기에 정말 좋을 듯 합니다. 본 토지는 계획관리 전으로 면적은 일만 팔천팔백오십삼 제곱미터 오천칠백삼 평으로 공시지가 보다 저렴한 토지 모습을 드론으로 촬영하고 뒤에는 파노라마 영상과 현장 답사 영상으로 해발 사백오십 고지 계곡의 끝자락에 자리하는 토지로 농가와는 조금 떨어진 곳 나홀로 토지 계획관리 전 일만 팔천팔백오십삼 제곱미터 오천칠백삼 평 공시지가 보다 저렴한 정선토지 모습을 파노라마 영상으로. 그럼 이번 영상은 밭을 직접 둘러보면서 촬영해봅니다. 앞으로 약 이백 미터는 비포장 도로로 올해 포장 예정으로 읍사무소 확인하였습니다. 우리 토지에는 일부는 현재 고추 농사를 경작 중이고 나머지 일부에는 엄나무, 드릅나무를 식재하여 현재 수확 중입니다. 우리 토지는 정선읍 내에서 약 오 분 거리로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자리하고 있고 아래 농가와는 약 오백 미터 떨어져 자리하고 있네요. 해발 사백오십 고지향은 북향이지만 확 트인 전망을 자랑하고 햇볕도 잘 드는 양지 바른 곳으로 토지 뒤로는 개인 임야와 접하고 토지의 경사도는 완만하고 조금 위로는 약 십오 도 정도 되는 완만한 토지 모습입니다. 본 토지는 계곡의 마지막 토지로 우리 토지가 계곡의 끝에 자리하고 있어 염소 또는 토종닭을 방목해서 키우기에 정말 좋은 곳입니다. 정선읍내는 부지런한 분은 도보로도 가능하겠고 토지의 모양은 세발 낙지 모습으로 부정형의 토지로 산채나물 재배에도 좋겠고 유실수 호두나무 또는 엄나무 재배에도 좋을 듯 합니다. 그럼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토지의 지목은 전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면적은 일만 팔천팔백오십삼 제곱미터, 평수로는 오천칠백삼 평으로 매매 금액은 공시지가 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매물이 나온 토지로 매매 금액은 이억 원. 상담 문의는 공삼삼 오육삼 사팔일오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현장 답사 드리고 자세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동영상 보실 때 영상 아래 제목 아래에 자그마한 글씨로 더보기 누르면 블로그로 들어가는 주소 클릭하면 많은 사진과 자세한 설명 드리고 있어요.